오늘은 칸수로 치는 원쿠션치기 기본 배치를 연습해봅니다.
장쿠션은 두 칸, 단쿠션 앞도 두 칸인 배치입니다. 따라서 반두께 무회전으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 12시 중상단으로 밀어칩니다. 장축 3칸, 단축 합이 3칸인 배치입니다.
마찬가지로 반두께 무회전샷입니다.
이번 배치도 장축 3칸, 단축 3칸 배치입니다.
반두께 무회전샷.
장축 5칸, 단축 5칸 배치입니다.
적구가 한 칸 더 이동한 배치입니다.
이런 수평 배치는 볼 시스템을 적용하기가 어렵습니다. 분리각이 커야 하므로 남은 한 칸을 두께와 당점에 추가해 보았습니다. 볼 시스템은 한쪽만 추가하나 여기서는 1두께 추가하고 분리각을 크게 하기 위해 중단 1팁샷. 따라서 반두께 2팁 이상의 효과가 있는 듯합니다. 같은 배치에서 기울기가 커지면 두께 또는 회전팁을 추가해줍니다.
이 칸수 계산법은 정확한 것이 아니며 기준을 만들기 위한 실험 영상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차이가 두 칸이나 맥시멈으로 쳐야 하는 배치이므로 두께와 당점에 각각 1을 더해서 샷을 해봅니다. 분리각을 크게 하기 위해 끊어치기를 해봅니다. 이번에는 끊어치기보다 회전이 충분히 먹도록 길게 밀어칩니다. 회전력을 키워주는 것이 확률이 높은 듯합니다. 수구가 한 칸 더 이동해서 간격이 5칸인 배치입니다. 두께와 당점에 3씩 더해서 쳐봅니다. 이때도 끊어치기로는 득점이 어려운 듯합니다. 회전이 먹도록 길게 밀어쳐봅니다.
이렇게 떨어진 공은 회전력이 중요한 듯 하네요.
4칸 차이는 두께는 그대로 7두께로 하고 맥시멈으로 샷을 해봅니다.
비슷하게는 가도 득점은 쉽지 않네요.
스핀샷을 치듯 빠른 샷이 필요할 듯합니다. 실전에서 다른 것을 칠 것이 없을 때 시도해 볼 수는 있을 듯합니다.
정리를 해봅니다.
이 배치는 반두께 무회전으로 칠 수 있습니다.
이런 배치는 옆돌리기를 하면 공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득점이 안 될 수 있으니 수비를 위해 힘 조절은 필수.
득점도 못하고 공만 모아줄 위험이 큽니다. 스핀샷을 치듯 빠르게 밀어쳐줍니다.
두껍게 치니 스핀볼샷이 되어 회전이 많이 들어가네요.
따라서 샷의 속도를 조금 줄이면 될 듯 합니다.
오늘은 칸수로 원쿠션 치는 실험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